올여름은 너무 덥다. 전국에서 삼십오 이상의 무더위인 날이 연일 이어져 이십사일에는 영천에서 사십 점 삼 도가 관측되었다. 멀리 떨어진 영국도 사십이 년 만에 기록적인 무더위에 습격당하는 등 세계 어디에서나 최고 기온이 기록되어 있다. 지구의 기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그 힌트가 될지도 모르는 연구가 이번에 과학 잡지 사이언스에 발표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기후 변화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공위성의 데이터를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거기서 발견한 것은 기후에 대한 인간의 영향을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매년 기온만이 아니라 기후 사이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논문의 필두 저자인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로렌스 리버모어 국립연구소의 벤자민 산타 박사이다. 과학 잡지 네이처 온라인 뉴스 칠월 십구일자에 따르면 산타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온실가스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세계적인 기후 변화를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컴퓨터 모델을 사용한다. 이로 인해 대기에 대한 인간의 영향을 보여주는 지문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인공위성이 기록한 천구백칠십구 년에서 이천십육 년의 세계적인 기후 데이터를 이 모델과 비교한 결과 자연 요인만으로는 지금까지 관측되어온 모든 기후 사이클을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발견했다. 즉, 온실가스의 영향을 고려하지 않으면 발생할 수 없는 기후 패턴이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이다. 그 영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있던 것은 북반구의 기후라고 한다. 산타 박사가 작성한 지도를 보면 한국을 포함한 북반구가 새빨갛게 물들어 있다. 이것은 급격한 여름 기온 상승으로 인해 겨울과 여름의 기온차가 커지고 있는 지역을 가리키고 있다고 한다. 이 현상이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확률은 백만 분의 오 정도라고 한다. 역시 올여름 폭염의 원인은 인간에게 있었다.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 한 앞으로도 더 여름 기온은 계속 상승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정말 무더위의 원인은 온실가스뿐일까? 흥미로운 음모론이 세간에 속삭여지기 시작했다. 이천십오 년에 한 번 폐쇄한 후 알래스카 대학 페어뱅크스가 관리 운영하고 있는 HAARP 고주파 활성 오로라 조사 프로그램 가올 여름 리서치 캠페인으로 일시적으로 가동을 재개하지만 그 주요 목적은 기상 작업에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말해지고 있고, 어쩌면 세계적인 폭염의 원인은 HAARP가 지금까지 해왔던 실험의 영향일지도 모른다는 소문도 에스엔에스에서 여기저기 발견된다.
이번 산타 박사의 연구에서는 HAARP의 영향은 고려되지 않고 있다. 최종적인 판단은 시청자에게 맡겨지지만 어쨌건 간에 더 이상 기온이 오르지 않는 것을 바라지 않을 수 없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